안녕하십니까. 마이바씨 회계이야기 마이바입니다. 오늘은 2018년도 4/4분기 중에서 주식 불공정 거래를 한 사례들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이 제재를 한 내용들을 한번 공부하려고 합니다. 금융감독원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그러한 자료들이에요. 그 자료들을 가지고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거를 공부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많은 상장 기업들이 있어요. 있는데 뭐가 좀 리스크가 있는 회사들은 가급적이면 좀 보지 마시라 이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리스크가 좀 많은 회사들은 굳이 머리를 아파가면서 그렇게 막 들어가서 설령 수익이 난다 하더라도 나중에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중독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회사에. 그러다 보면 계속 그런 회사만 투자를 하다 보면 나중에 언젠간 한번 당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정말로 좋은 회사들 많거든요. 하방에 아주 안전마진이 있고 상방으로 트리거가 있는, 약간만 트리거만 딱 대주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그런데 굳이 막 상당히 리스크가 있는 그런 회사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수익을 얻겠다. 그것은 나중에 우리가 손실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를 좀 걸러내자, 그런 관점에서 좀 리스크가 있는 회사들 한번 그런 사례들 한번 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토요일마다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라는 그런 책을 공부하고 있어요. 그 책에서 투자 대상 기업을 고르는 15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공부를 하는 이유는 내가 100% 그 포인트를 가지고 투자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렇죠. 최소한 그런 것들을 한번 검토를 해보고 리스크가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회사가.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제 보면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게 13번째 포인트 중에 뭐예요? 그 성장에 필요한 자금 조달을 위해서 가까운 장래에 어떤 증자할 계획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주주의 이익이 희석될 가능성이 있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검토해 보라고 했고, 그 유상증자, 여기 첫 번째 지금 케이스가 유상증자와 관련된 어떤 케이스인데, 유상증자를 계속 반복적으로 어떤 습관적으로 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그런 회사들은 가급적이면 아무리 좋아 보여도 뭔가 장밋빛 어떤 미래를 약속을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건들지 마세요. 건들지 마시고, 왜냐하면 그런 원칙을 좀 지켜주시는 게 장기적인 투자 수익에서는 훨씬 더 긍정적인 투자 수익 결과가 나와요.
근데 이제 어떤 장밋빛 약속 그리고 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근데 유상증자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회사들은 가급적이면 투자하지 않는다. 그런 원칙을 세워두시고, 왜냐면 원칙대로 투자를 하다 보면 우리가 불공정 거래에 노출될 확률이 아주 적어져요. 그런데 이제 뭔가 원칙대로 투자를 하지 않으면 불공정 거래에 노출될 확률이 상당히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좀 가급적이면 염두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제 악재성 미공개 중요 정보를 이용한 주식 매도 사건이라고 해서 뭐냐면, 자, 이제 상장사가 있죠. 상장사가 있는데 이 상장사에 이제 A라는 회장이 있어요. 그런데 B라는 임원이, B 임원이 뭐예요? 유상증자를 제안하고 보고를 합니다. 아, 이 회사, 우리 회사가 유상증자를 했으면 좋겠고, 보고를 하는 거죠. 유상증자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A라는 회장이 뭐예요? 유상증자를 결정을 합니다. 결정을 하죠. 근데 뭐냐면 A라는 회장 같은 경우가 한 8명의 명의로 19개의 차명 계좌를 소유하고 있어요. 차명 계좌를. 회사마다 상당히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 경우 차명 계좌가야. 그래서 이 차명 계좌를 소유하고 있다가 유상증자를 하면 어떻게 돼요? 공시를 하잖아요. 공시. 공시를 하기 전에 이 차명 계좌에 있는 주식을 다 팝니다. 어때요, 여러분? 유상증자라는 어떤 공시가 나오면 주가는 떨어지잖아요, 보통. 그렇죠. 거기다가 차명 계좌에 있는 주식을 더 팔잖아요. 미리 미리 이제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팔아버려요. 주가가 떨어지고 나중에 유상증자 할 때 참여하면 이 금액 차이만큼 이익을 확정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 사례는 뭐냐면, 자, A라는 뭐 상장사가 있다고 쳐요. 코스닥 상장사가 있어요. 코스닥 상장사가 있는데 A와 B가 이 회사를 인수를 합니다. 인수. 무자본 인수라는 말은 뭔 말이냐면, 무자본 인수라는 말은 뭐냐면 A와 B가 자기 자본이 하나도 없이 인수를 해요. 인수한다 어떻게 자기 자본 없이 인수하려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차입금이 100%라는 거예요. 차입금이. 그렇죠. 차입금 100%. 보통 어디서 차입을 해요? 보통 사채시장에서 차입을 해요. 사채시장에서 빌려요. 사채업자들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인수를 한다는 것은 이게 100% 다 인수한다는 게 아니라 코스닥 업체의 최대주주 있죠. 최대주주의 주식을 경영권을 인수할 정도의 주식만 인수를 합니다. 그러면 소액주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보통 최대주주 지분율이 좀 적은 회사겠죠. 왜 그러냐면 최대한 차입금을 좀 적게 차입을 하려면 최대주주 지분율이 최대한 적어야 돼요. 그렇죠? 경영권을 이제 인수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뭐예요? 인수한 다음에 뭐예요? 그 최대 산 주식을 바로 매각을 해버립니다. 매각. 산 주식을 매각을 해서 차입금을 갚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매각을 하면 최대주주, 이제 A, B가 최대주주인 상태에서 매각을 하면 이거 공시를 해야 되잖아요. 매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허위 대량 보유 보고를 합니다. 내가 보유하고 있다, 이런 보고를 해버려요. 원래 매각 공시를 안 하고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를 하면서 은폐를 합니다. 은폐. 그런 다음에 뭐를 해요? 여기서 유상증자를 해요. 유상증자를. 여기서 유상증자를 합니다. 유상증자를 하고, 원래는 지금 AB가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뭐예요? 얘네들이 최대주주라고 하면서 뭐예요? 지금 우리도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할 거고, 자금 사용 목적 등 여러 가지 중요 사항들을 허위로 기재를 합니다. 그래서 유상증자에 성공을 했어요. 성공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코스닥 A라는 회사에 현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현금이 유상증자 금액만큼 현금이 있어요. 그러면 뭐냐면 이 AB가 가지고 최대 주주인 지배하고 있는 C라는 회사가 있어요. 비상장 회사가. 그러면 뭐냐면 여기는 소액주주도 있으니까 돈을 마음대로 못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뭐냐면 이 돈을 뭐냐면 이쪽에다 투자를 하는 거예요. C라는 회사에, 자기들이 지배하고 있는 C라는 회사에 투자를 해요. 관계회사 투자한다 이렇게 공시를 내면서, 그러면 뭐예요? 주가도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허위 공시를 이렇게 공시를 하면서 뭐냐면 이 C라는 회사에 현금을 이전합니다. 이전한 다음에 뭐예요? 여기서 이제 현금을 횡령을 하는 거죠. 그러면 뭐예요? 나중에는 이 코스닥 업체가 상장 폐지를 합니다. 예, 그러면 어때요? 이 소액주주들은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지금 피해를 엄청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좀 자주 좀 그 주인이 바뀌는 그런 회사들은 좀 리스크가 있으니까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막 주인이 막 자주 바뀌잖아요. 이게 회사의 역사를 보면 우리가 역사, 회계는 역사, 사업보고서는 역사라고 했잖아요. 재무제표는 사업보고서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나오면 이게 계속 유상증자 하면서 뭐 전환사채도 발행하고 신주인수권부 사채도 습관적으로 발행하고 하면서 주인도 계속 바뀌고 상호도 바뀌는 회사들은 가급적이면 좀 투자 대상에서 제외를 좀 시켜주세요. 굳이 뭐 그런 회사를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요. 우리가 검증된 회사들이 엄청 많잖아요. 검증되고 우리가 이 잉여금이 많이 쌓이는 회사들이 많다고요. 과거의 경영을 잘, 물론 지금 잠시 뭐 단기적으로 안 좋은 회사일 수는 있지만 그동안 쌓여있던 잉여금이 있는 회사들을 투자해야지, 잉여금이 없이 계속 자본잠식이 일어나는, 그래서 유상증자를 통해서 계속 뭐예요? 자본잠식을 회피하는 그런 회사를 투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유상증자를 한다는 것은 뭐냐면 잉여금이 없다는 거잖아요. 잉여금이 쌓이는 회사는 유상증자를 잘 안 한다고요. 물론 이제 할 수도 있어요. 예, 물론 한 번 정도, 한두 번, 한 번 정도 할 수 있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회사들은 가급적이면 걸러주세요. 이게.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세 번째는 뭐냐면 유명 주식 카페 한 회원수가 100만 명 정도 되나 봐요. 운영자가 뭐냐면 비상장 주식 있죠. 비상장 주식을 미리 사요. 운영자가 미리 사요. 비상장 주식을 미리 상당히 많이 삽니다. 그런 다음에 뭐예요? 이 주식 카페 운영자가 강의를 해요. 주식 강의를 하면서 이 비상장 주식, 비상장 회사 A가 나중에 상장할 것 같다. 그래서 너희들 돈 많이 벌려면, 고수익을 얻으려면 이 회사에 투자하라. 이런 식으로 허위 사실을 적극적으로 유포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본인이 비상장 주식, 이 A라는 비상장 주식의 주식을 이 회원들한테 파는 거죠. 260배 높은 가격으로. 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을 한 번씩 이렇게 읽어보시고, 좀 비슷한 뭐 어떤 그런 사안들이 있다면 좀 걸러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최대한. 그리고 가급적이면 아예 그 근처에 안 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 근처에. 그렇죠. 이왕이면 좋은 회사들이 많은데 굳이 막 리스크를 부담하고, 물론 리스크가 있으면 수익이 크지만 우리는 항상 복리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손실이 없어야 돼요. 그 해에 손실이, 가급적 손실을 방어하는, 그러니까 하방 경직성이 있는 회사들 중에서 상방에 트리거가 있는 회사들을 중점적으로 좀 관찰하시고 또 관찰하셨다가 나에게 맞는 가격대가 오면 투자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은 2018년도 4/4분기 중에서 주식 불공정 거래 주요 제재 사례의 금융감독원 보도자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